정말 많은 제보자분들이 저 수고를 해주셨고 하나 이제 결정적으로 꼬리가 잡힌 그 에피소드 하나만 말씀드리면 이기훈 씨가 돈이 있을 때 골프 회원권을 삽니다.
결정적인 게. 재밌다 이거. 예. 예.
한 회사와 이기훈 씨와 해서 반반 매칭을 해서 한 구좌를 삽니다.
예.
그게 지금 시가가 한 38억 될 겁니다.
예.
그 회원권이.
비싸구나.
그런데 이제 도피 자금을 아까 유땡수한테 이제 저 빌려 달라 했는데, 예, 그런데 이제 그게 안 됐어요.
깨평 안 줘서
그러니까 뭐를 했냐면 회원권을 자기 구좌를 절반 있는 거를 팔려고 회원권 거래소 두 군데를 노크를 했어요.
그걸 팔려고. 아.
그 이제 회원권 거래소 같은 데들은 한 군데만 찾아가도 쫙 뿌려지잖아요.
아.
그러니까 이게 누구, 이게 쫙 명의를 거슬러 가 보면 <clears throat> 이게 누구다라는 게 이제 딱 나오잖아요.
온라인에서 그런 시도를 한 거예요?
온라인에서 한 게 아니라 사람을 시켰는데 <laughs> 이 사람이 이제 여기저기 회원권 거래소를 다녀요.
사람은
그래서 거기서 꼬리가 잡혔죠.
그게 경찰에 잡힌 거예요?
거기서 제보자들이 많이 제보를 해주죠.
야, 경찰 수사력이 대단하네. 어? 특검 잡으려면 잡을 수 있네.
네, 정말 그 형사기동대 이런 데 분들이 정말 열심히 그 해서 포렌식 아니 뭐 저 폰 이런 거 위치 추적 이런 거 정말 열심히 하시더라고요, 보니까.
국가수사본부.
근데 신용한 교수가 이기훈이 나오면 지금 보복당할까 봐 말을 살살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저는 이 얘기를 3주 전에 들었거든요.
네. <laughs> 좀 더 세게 해봐 주세요.
예, 구체적으로 특검에 어떻게 제보했는지를 막 누구한테 말하고 싶잖아요.
그렇지.
저한테 한 거예요.
<laughs>
<laughs> 야, 어디 가서 절대 얘기하면 안 돼 이러면서.
절대 얘기하면 안 돼.
<laughs> 예.
잡힐 때까지 말하지 마.
근데 이제 그 제보를 신용한 교수가 특검에 한 거고. 예. 그리고 그 중간에 이기훈의 측근을 설득을 한 거예요.
이야, 박수, 박수, 박수. 이야.
야, 이거 잡게 네가 도와줘야 돼. 난 설득 작업을 한 거죠. 특검의 부탁을 받고.
그래서 몇 명이 도와줬다며요.
예.